밥하는 아줌마를 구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그분은 한국에서 오신 대학 교수인데 남편도 대학 교수인데 남편이 못 오고 자기는 아들하고 살고 있으니까 나보고 여기서 같이 살자.
음. 아.
이래서 그분한테 살겠다 그랬어요. 그렇게 그 집에서 1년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그러다가 이분이 기간이 돼가지고 자기가 한국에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음. 아.
그러면서 나한테 한국에 들어오실래요? 대신 조건이 있습니다.
어.
그냥 우리 집에서 일해주세요.
아.
그때 한국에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음.
그때 한국에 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한 2달 있다가 그 장교수란 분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음. 음. 아. 아. <gasps> 어.
자기가 계속 어떻게 하면 한국에 데려올까 이런 생각했는데 알아보니까 심지어 자기 수업을 듣고 있는 애 중에 탈북자가 있더래요.
음. 음. 어떡해. <laughs>
그 얼마나 노력했겠어요, 이분이.
야, 그러니까.
그래서 걔를 조용히 불렀대요.
어.
야, 너 어떻게 왔니?
아.
내가 아는 분 중에 이러이러한 사람이 있어서 내가 좀 한국에 데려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데려올 수 있을까?
예. 예. 음. 음.
하니까 얘가 어떤 브로커하고 연관된 단체를 소개를 해준 거예요. 그리고 이 교수가 거기 또 찾아갔어요.
어떡해. 어.
난 이 사람 데려오겠다. 그러니까 거기서 돈이 든다.
아. 아.
그러니까 돈 내가 대겠다.
음.
무사히 데려와만 달라.
음.
그래서 한국에 왔답니다.
나 세상에. 진짜 언니의 스토리는 정말 영화 같은 스토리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 교수님이 결국에는 손을 놔주셔서 대한민국까지 오시게 됐네요.
그렇죠. 예, 왔고 나는 그 정착금 받은 다음에 그분이 지불했던 그 금액을 지불을 했고, 당연히, 예, 당연히 갚고, 그럼요.
어. 그쵸. 갚으셨죠. 예. 인사도 했을 거고.
지금은 언니 동생으로 너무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그때 당시 5살 됐던 아이, 내가 걔를 중국 유치원에 데리고 다녔어요.
그러셨구나. 어.
밧줄을 구하고 싶었던 이유는 그 5살 되는 아이를 중국 유치원에 데려가고 데려오는 아줌마가 엄마 입장에서는 그렇잖아요.
아, 필요해서.
걔가 적응. 근데 내가 당시 중국말을 좀 하고 있었고 이러니까 그 아이가 20살 넘었어요, 이제.
그럼 5살짜리 애가 지금 몇 살이야? 아이고야.
네, 그래서 한국 와서 만났고, 예, 그 교수님하고는 뭐 자주 만나고 얼마 전에도 만나고.
아. 그러면은 이제 또 다시 돌아와서 교수님께서 손을 놔주셔서 일단은 비행기 타고 오셨을 거 아니에요. 그때 기억은 아직도 나시겠죠?
그때 기억 나죠.
어.
왜냐하면 비행기 타고 온다 해서 무조건 오는 건 또 아니에요.
음.
또 미얀마 갔다가 미얀마에서 라오스 갔다가 라오스에서 태국 오고 이러는데 라오스에서 태국 그 메콩강에서 배를 타려고 하다가 라오스에서 잡힌 거예요.
음. 음. 아이고야.
그렇게 해서 미얀마 감옥에 갔었고 미얀마 감옥에서 다시 중국 감옥으로 왔고 거기서 또 꽤 있었어요.
음. 음. 음.
중국 감옥에서.
그러면은 그렇게 해가지고 어.
그렇게 하고 다시 나와서 한국까지 들어오게 됐죠. 태국 가서 위조 여권 만들어 가지고 한국에 들어오는데 잊혀도 안 져요.
음.
인천공항에 거의 떨어질 임박에 늘 공항에서 하는 말, 별치 않은 말이지만 그 말이 그렇게 나한테 콱 박혔던 것은 15분 후면 인천공항에 착륙하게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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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내리실 손님들은 준비해 주세요.
네.
뭐 이럴 때 내가 이제 다시는 돌아갈 수 없는 곳으로 왔구나.
그쵸.
중국에 있을 때까지만 해도 가자꾸나 하면 갈 수 있어요.
그렇죠. 네, 맞아요.
어떤 식으로도 예, 가서 처벌 받더라도.
네, 예.
근데 여기 이제 이렇게 오게 되면 정말 언제 다시 갈지 모르는 곳으로 왔다. 내가 언제 다시 갈 수 있을까?
음.
내 죽기 전에 가볼 수 있을까?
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인천공항에 뚝 비행기가 다 도착을 했을 때 그 망감에 교차하는, 아 이제 쫓기는 일은 없겠다 하는 희망도 있었는데 이 사회에서 우리를 어떻게 봐주고 여기서 내 미래는 어떻게 될까 하는 굉장히 막연한 두려움, 불안 이런 게 있었죠.
음. 맞아요. 있죠. 네. 그러면 이제 처음 우리 대한민국 첫 발을 디딘 곳이 정말 거대한 인천공항 <laughs> 이잖아요. 네. 딱 도착했을 때 사실 그 마음속으로는 조금 부담감도 있고 걱정도 되고 하지만은 그 또 그 풍경은 무시 못하거든요.
네, 그렇죠. 말 못합니다. 말 못합니다.
예.
그때 그 해가 그 인천공항이 개통한 지 얼마 안 됐던 때예요.
아.
이게 공항이냐 궁전이냐 하는 생각이 들었고 나오다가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이게 화장실이 아닌 거예요.
음.
그래서 그때 그런 생각했어요. 나 그냥 이 화장실에서 살아도 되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깨끗하니까.
너무 깨끗하고 물도 공항 곳곳 곳곳에 틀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물이 다 있어요.
어, 어. 아, 그렇지.
네, 너무 공항이 멋있어가지고 진짜 대단하다 대한민국이.
음.
그 전에 방콕에서 비행기 탈 때 방콕 공항도 괜찮게 커요.
음. 음. 음.
그리고 방콕 공항도 크다고 생각했는데 한국 공항에 와보니까 방콕은 택도 없어요.
음. 그렇죠.
예, 그래서 그런 때 굉장히 많이 놀랐고 또한 놀랐던 부분이 뭐냐면 방콕에서 아시아나 타려고 밤에 12시에 비행기를 타느라고 거기 서 있는데 맨 한국 사람이야.
음. 음. 아, <laughs> 맞아.
한국말이에요. 예, 그래서 진짜 우리가 북한에서 생각하기에는 한국이 뭐 못 살고 이런 생각을 많이 해서 과연 돈이 있을까 하는데 이렇게 여행을 다닌다는 거는 삶이 윤택하다는 거잖아요.
아. 음. 음. 그쵸. 그렇죠.
생활이 좋다는 거잖아요.
음.
그런 걸 보면서 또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저력을 생각을 하게 됐죠.
음. 그러면 또 거기서 이제 공항 구경도 하고 그렇게 하고 이제 갔을 거 아니에요, 국정원으로. 그쪽에서 에피소드는 있을까요?
국정원에서 공항에 데리러 나와요.
음. 맞아요.
예, 근데 우린 되게 불안하잖아요. 어떤 방에다 이렇게 앉혀놨는데 어떤 사람이 쑥 들어오면서 환영합니다.
음. 음.
잘 오셨습니다.
음.
환영합니다.
음.
이러면서 사탕 하나씩 이렇게 주는 거예요.
음.
4명이었어 우리가.
음음음.
3월 14일 화이트데이예요.
음. 아. <laughs>
오늘은 한국에서 남자가 여자한테 사탕 주는 날입니다.
어. 어.
이런 거예요.
어.
거기서 긴장이 한번 휙 풀렸죠.
아, 이런 날도 있구나.
예, 아, 사탕을 준다는 이런 날도 있구나.
아. 어.
근데 화이트데이는 절대 안 잊어버려요. 제2의 생일이에요.
음. 음.
그렇게 그 직원이 그걸 줄 때 마음이 되게 따뜻했고 그 긴장감이 확 풀렸고 그랬어요.
음. 음.
그렇게 하고 공항에서 데리러 와서 차 타고 이렇게 기관으로 오니까 다 깨지지 하니까 샤워부터 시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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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샤워하고 나오니까 그 나오는 그 문 앞에 깨끗한 옷 한 벌과 화장품이 딱 놓여 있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때 깜짝 놀랐어요. 예, 그 화장품도 보니까 우리가 중국에 있을 때 그 이나영 씨가 계속 광고하던 화장품, 보던 화장품, 그 화장품 가지고 방이 다 배정된 거 이렇게 올라오니까 거기 또 이렇게 박스 안에 간식거리도 잔뜩 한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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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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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사람 대해서 아, 우리를 함부로 대하지는 않겠구나 하는 위안이 있었고 화장품 하나까지 신경 쓰리라는 생각도 안 했고요.
음. 음.
그런 것이 되게 고마웠어요.
음. 그러면 또 그때 당시에는 언니가 입국하신 연도가 언제쯤 되시는 거죠?
2002년도 3월 14일.
<gasps>
올해 딱 20주년이에요.
20년 됐구나.
예.
그때는 하나원이 있었나요?
그렇죠. 국정원 있다가 조사받고 하나원 가죠.
아.
하나원 갔죠.
아, 있었구나. 그럼 그때 당시에 이제 하나원의 생활은 그쪽에서 있었던 에피소드 기억난 거 있으세요?
많죠. 우선 하나원 그 시설이 너무 좋았어요.
음.
방도 따뜻했을 뿐 아니라 더운 물 찬물 나온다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리고 거기서 여러 명이 옥짝거리며 같이 생활하는 것도 좋았는데 텔레비도 잘 나오고 음식도 되게 그냥 깔끔하게 여러 가지를 해줬고, 그리고 교육을 되게 다양하게 해줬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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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말 좋았던 거는 뭐냐면 좋았다기보다 놀라웠던 거죠.
음. 음.
북한에서 알고 있을 때 한국 사회는 되게 깝깝하고 막말해서 인간성이 없는 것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죠.
음. 맞아요. 예. 그런 교육을 주니까.
예, 근데 여기서 받는 교육 중에 심성수련 교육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아.
사람이 어떻게 마음을 따뜻하게 가져야 되고 상대를 어떻게 배려해야 되고 이런 교육을 받고 있는데, 아, 한국에서 이런 교육을 해주는구나.
아. 음. 음. 음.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런 교육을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교육을 받으면서 되게 고차원적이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좋았어요.
음. 음. 음.
또한 놀랐던 건 뭐냐면 자원봉사자들이 되게 많이 왔어요.
음. 아, 맞아요. 그게 충격이었죠.
예, 예.
음.
한국은 돈만 아는 사회인 줄 알고 이 사람들이 돈 안 벌고 이거 자원봉사 한다고?
음. 음.
믿어야 돼 말아야 돼.
음.
처음에는 그런 생각했죠.
그렇죠. 다 하죠. 예.
예, 근데 있다 보니까 진실로 이 사람들이 돈 안 벌고 와서 우리한테 이런 걸 가르쳐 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할 때 이 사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하나원 국정원에 있으면서 우리 대한민국 음식들을 드셔보신 중에 제일 잊을 수 없었던 네, 음식이 있다고 하면.
그런 게 있었나? 무조건 다 맛있었어요. <laughs>
<laughs> 그럼 제일 맛있었던 걸로 기억한 게 뭐가 있었어요?
뭐 냉면도 맛있었고 그리고 명절이나 이럴 때 떡이 왜 그렇게 다양하고 예뻐요?
음. 아. 아, 그렇지. 떡이 너무 다양했어요.
예. 예. 떡이 너무 다양하고 예쁠 뿐 아니라 떡 안에 참깨 들어가는 거잖아요.
어. 어.
근데 우리는 그런 참깨 들어간 떡을 한 번도 못 먹어봤고 그다음에 참기름.
어. 아.
예. 참기름 고소한 냄새도 너무 맛있고 그다음에 진짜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데 신라면이 너무 맛있을 뿐 아니라 그 있잖아요.
어. 아.
김. 예, 구운 김 요만한 거.
어. 엄청 맛있었지.
그걸 그냥 맹거 먹어도 그렇게 맛있을 수가 없어요.
그 맞아. 맞아요.
예. 그런 것들이 진짜 야 이제 이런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는 생각을 하니까 사실은 너무 좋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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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무튼 그러면 그렇게 이제 하나원까지 마치시고 이제 사회에 나오셨잖아요. 인제부터는 삶의 전쟁이에요, 사실은. <laughs> 진짜 무엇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내 스스로가 개척을 해야 되잖아요. 오기는 왔는데 그렇게 그리던 대한민국 땅까지.
그렇지.
제일 처음으로 해보신 일이 그럼 뭐였어요?
제일 처음에 해본 일이 다단계였죠.
아.
왜냐면 이게 한국에 집 잡고 이렇게 딱 나온 다음에 아무것도 할 일이 없는 거잖아요.
어.
일단 머릿속이 하얗죠.
그쵸.
그래서 시장에 가 저는 그냥 다 TV도 3만 원 주고 준 걸로 샀고 옷도 입던 옷을 샀고 그다음에 그때는 길바닥에서 뭐 500원짜리 막 떨이 같은 것도 많이 팔았어요.
어. 어. 그쵸. 어. 예, 맞아요. 그랬었어요.
처음에는 뭐 돈을 절약해야 된다는 명목하에 그런 걸 샀고 그랬는데 어느 날에 교회에 이렇게 아는 분이 전화를 와가지고 자기가 같이 갈 곳이 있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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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한국 사람들이 뭘 하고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한번 볼 필요가 있지 않겠냐, 집에 있는 것보다.
어. 어. 어.
그게 제가 주민등록증을 한국에 와서 받고 한 달이 안 됐을 때 일이에요.
음.
그렇게 하고 갔는데 사람들이 어떤 큰 방에 진짜 열심히 정말 정열적으로 막 뭘 상의를 하고 있더라고요.
음. 음.
그 방에 들어서서 그런 모습을 보는 순간 살아 숨쉬는, 뭔가 약동하는, 열정이 넘치는 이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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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위기가 그렇죠. 예.
예.
<laughs> 어.
그러면서 와, 진짜 나도 이 사람들과 같이 있는 거구나.
어.
뭔지는 모르지만 같이 섞이고 싶다는 생각을 했죠. 근데 그게 후에 알고 보니까 네트워크 회사라고 GTS라는 다단계였어요.
아.
근데 다단계라는 말은 관심 없고 네트워크 회사라는 말에 관심 있는 거죠.
어. 맞아, 맞아.
북한에 있을 때는 외래어를 쓰지 않다 보니까 이 네트워크라는 단어가 지금 생각하면 별것도 아닌 단어잖아요.
맞아.
그때는 되게 유식한 단어인 거예요. 그래서 야, 나 진짜 외국계 회사에 취직하나 봐.
맞아. 그렇지.
이렇게 하고 거기에 등록을 했고 그다음부터 교육을 들었고 하는데 솔직히 네트워크가 합법적도 있고 합법이 아닌 것도 있잖아요.
음. 음. 그쵸, 그쵸.
그래서 제가 뭐 이 직종 자체에 대해서 뭐 비하하거나 이렇게 싶은 생각은 없어요.
맞아요.
그렇지만 나처럼 아무 연고도 없는 사람이 잘 할 수 있는 직업은 아니었어요.
그때 당시에 언니가 그 얘기하니까 저도 기억나는데 동네에서 야, 쟤 취직했어. 언니 어디야? 나 네트워크 회사에 취직했어. 어머, 부럽다. 쟤는 어떻게 외국계 대기업에 들어갔나 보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다단계야 하면 아, 다단계 하나 어디서 하지 말라 했잖아.
예.
<laughs> 교육을 주잖아요.
하나, 그렇죠.
다단계는 나쁘다.
맞아요.
그러니까 네트워크라 하니까 네트워크는 좋은 데다.
다단계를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그 교육을 줄 때 나도 그랬어요. 다른 사람 해도 나는 안 할 거야.
<laughs> 근데 네트워크라 하니까
얼마나 교만해. 나는 안 할 거야 했는데 내가 제일 먼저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전화하는 거예요. 뭐 하나원 원장님한테 전화해서 원장님 제가 나오자마자요.
어,
진짜 좋은 직업을 가졌거든요.
어, 어,
그 하나원 원장 지금도 만나면 자, 너도 깝깝하다.
어, 어,
지금 용됐네 하면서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그걸 처음에 사실은 했었는데 되게 잘할 것 같았는데 한 3, 4개월 지나면서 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
음, 음, 음,
그리고 뭔가를 성공을 하려면 피땀을 흘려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음,
노동을 해야 되는구나.
음,
내가 땀을 흘리지 않고 이렇게 그냥 말로 벌어 먹으려고 하니까 안 되는구나.
음,
그래서 그러면 내가 뭘 하지?
음.
그렇게 하면서 그때 당시 가로수, 교차로 이렇게 신문들이 나오니까 거기에 뭐 구인구직란이 있잖아요.
아, 그쵸. 예. 예, 예.
그걸 보고 전화를 하는 거죠.
음,
컴퓨터 할 줄 압니까?
음,
모르는데요. 네, 알겠습니다. 다시 전화 드릴게요 하고 전화 끊는 거예요.
음, 음.
그때까지만 해도 정말 다시 전화 드릴게요 하게 되면 정말로 그분이 다시 전화 주는 줄 알았죠.
그렇죠.
네, 하염없이 기다렸어요.
그렇죠.
네.
오늘 내일 전화기를 진짜 잠잘 때도 옆에다 두고, 예, 예.
네, 안 오더라고요. 그런 것들이 몇 번 반복되다 보니까 한국 사람들은 다 거짓말쟁이인가?
아, 그렇게 생각할 수 있죠.
이렇게 오해를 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래서
상대방에 대한 예의라는 거는 생각지도 못하고.
예, 예. 그렇게 한 1, 2년이 지나면서 아, 나중에 전화 드릴게요 하는 이런 문화는 한국에서 일종의 거절이 표시이고 이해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고 그 사이에는 어쩔 수 없이 대한민국과 문화가 다르기 때문에 한국 사람들에 대한 오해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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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거는 한국 분들도 알고 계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아, 그쵸. 예.
이 사회에 잘 적응을 해야 되겠다.
음,
우리가 잘 정착을 해야 한국 사람들한테 저런 말 안 듣겠구나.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하면 내가 잘 정착을 할 수가 있을까?
음,
나도 그중 한 사람이니까.
음.